KBS 7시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은 7시 28분입니다. 코로나19 대응의 핵심이었던 공공병원이 코로나19 상황 이후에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공공의료 체계 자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앤토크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공공보건의료지원단 조희숙 단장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코로나19 사태 때 정말 그 공공의료 체계는 우리에게 엄청나게 어떤 중요한 인식을 줬었는데 최근에 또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게 강원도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인 상황 같은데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습니까?
예, 전국의 공공병원들이 현재 코로나19 합병증, 후유증을 앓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2019년도 감염이 확산됐을 때 정부는 코로나 전담 병원에 대한 행정명령이 있었고요.
네. 네.
그 당시 입원했던 환자들 다 퇴원 전원을 시키고 코로나 전담 치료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잠잠해지던 작년 6월이었죠. 22년 6월에 전담병원 해제가 됐고 다시 이제 정상 진료를 시작했지만 한번 이제 다른 병원으로 전원되거나 떠난 환자들이 다시 발길을 찾지 않는 현상입니다.
네. 음.
보통 저희가 병원의 운영 경영을 그 병상 가동률이라는 지표를 씁니다.
음.
그 용어는 어느 정도 병상이 환자들로 채워지고 있는가 하는 그 운영 상태를 이야기를 알 수가 있는 지표인데요.
네.
보통 80 내지 90% 정도를 볼 때 정상적인 병원 이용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전국 지표들을 보면 전국의 공공병원의 지금 현재 병상 가동률은 40%에 불과합니다.
음.
100병상이 있다고 할 때 40명 정도만의 환자를 채우고 있고 나머지 60개의 병상은 그냥 비워져 있는 상태이고요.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한 수익 적자 또 외래 환자 감소 여러 가지 그렇다고 해서 병원을 문 닫을 수는 없기 때문에 시설 장비 운영 등에 대한 적자 폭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당시에 감염병 전담병원 역할을 하면서 관련이 없는 의료진은 이탈을 했고 또 일반 환자분들도 다른 병원에 또 가시게 되면서 다시 찾지 않게 되는 상황으로 악순환이 되고 있는데 그 병상 가동률도 말씀해 주셨는데 전체적인 상황이 많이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그 당시 병상 가동률을 이제 낮추고 점점 그 코로나 환자로 채웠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환자를 보지 않았던 이제 의료진들은 여러 수당도 받을 수 없고 환자 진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떠나셨고, 다시 의료진을 충원하려고 했을 때 인건비 상승이나 최근 필수 의료 인력의 부족으로 더욱더 인력의 그 어려움, 구인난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 이유로 그 병상 가동률이 낮아지면서 전체 의료 수익 또 그 임금 체불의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현상이 그 전국적인 상황뿐만 아니라 강원도는 더욱더 심각하다는 상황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사실 그 당시에 국가의 일을 도맡아서 해준 셈인데 상황은 더 안 좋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는 정부의 지원이 뭐 있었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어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현재 지금 강원도의 5개 의료원 중에 병상 가동률이 낮아진 경우 많게는 한 60%포인트까지도 그 환자 병상 이용률이 이제 낮아진 상태고요.
예.
전부 이제 50%대 전후반으로 그 상황이 안 좋습니다.
예.
그렇지만 전담병원을 운영할 때는 정부 지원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음.
그 손실 보상금 형태로 적게는 뭐 30억 원, 또 큰 병원인 경우에 이제 매년 100억, 20억 원 정도의 지원이 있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부분은 병상의 그 이제 코로나 환자를 보는 곳에 대한 그 보상이었고요.
네.
전담병원 해제가 되면서 작년 이제 6월 이후에는 점차 그 보상금도 줄었고 올해 4월로 그 지원이 이제 끊긴 상태입니다.
음. 음.
그런데 그 부분을 이제 새로 환자를 보면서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데 병상 가동이 안 되다 보니 이 부분이 하루하루 고스란히 적자로 지금 문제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음.
전국 연구에 의하면 이 현상들이 보통 이제 그 줄어든 병상을 다시 채우는데 한 4.3년 정도의 소요가 이제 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해제되면서 당장 지원이 끊겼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이제 고스란히 그 공공병원들 스스로 책임을 져야 되는 몫으로 지금 문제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예. 4.3년이면 앞으로도 뭐 최소 뭐 길게 보면 4, 5년 이상 계속 어려움을 겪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실 코로나19 사태를 계기로 우리나라 공공의료의 환경의 또 어떤 우수성, 의료진의 우수성을 또 우리가 봤었는데 금방 또 이렇게 잊어버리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도 듭니다.
예. 예.
특히 강원도의 경우에는 그 코로나19가 아니어도 공공의료의 어떤 존재감이나 역할이 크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평소에도 의료 취약지에 지방의료원 공공병원이 있었기 때문에 노인 환자분, 또 취약계층, 또 급여 환자들을 도맡아서 그 공공의료의 일선에 있었습니다.
네. 네.
특히 코로나 기간에 전담병원 기능도 해야 됐지만 또 다른 병원으로 환자분을 보내기에는 마땅한 민간병원 주위의 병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제 의료원 같은 경우엔 일부 병동에서는 계속 환자를 보면서 또 다른 병원의 병동에서는 이제 코로나 환자를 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병원 내 전체 확산이 될 수 있고 그러면 병원 자체의 그 코호트를 또 격리해야 되는 그런 그 이중고를 갖고 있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이제 그런 환자들을 다 도맡아 했는데요. 그 기간 동안 뭐 의료원장님들 다 두 발 뻗고 주무시지 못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정도로 그런 어려움이 겪었는데 다시 이제 재정난의 위기에 있는 부분입니다.
예.
또 한 가지는 지금 현재 그동안 이제 노인 환자 또 민간 보낼 수 없었던 환자를 어쩔 수 없이 그 병원에서 퇴원을 시켜야 됐는데 과연 그분들이 지금 이렇게 다시 병원을 찾지 않는데 다른 병원에서 제대로 의료 이용을 하고 계신 건지 아니면 집에서 이용하지 못하고 건강이 자칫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도 우려하고 또 살펴봐야 될 부분입니다.
아, 예. 예, 이렇게 또 공공의료가 어려움을 겪게 되면 여러 가지 또 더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어떤 지원이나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지금 정부는 그 감염병에 대한 위기 상황에서 임기응변적으로 공공병원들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신종 감염병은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데 특히 강원도처럼 그 취약지의 취약 그 민간 일반 그 환자들을 보아야 되는 상황에서는 감염병 따로 또 취약 일반 진료 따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런 점을 생각해 볼 때 저희는 지금 현재 정부가 지역 수가 또 공공정책 수가라고 발표를 하지만 수가라는 것은 어느 정도 환자가 있고 의료 이용이 있을 때 가능한 것이고요. 지금처럼 병상 가동률이 굉장히 떨어져 있고 환자 자체가 없을 때는 수가라는 것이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언제나 그 화재를 대비해서 소방서를 운영해 주듯이 어떤 총액 계약제 개념으로 항상 좀 버팀목이 될 수 있는 운영 지원이 계속 있어야 될 부분이 있고요.
네.
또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감염병 전문 병원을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공고가 났지만 인구수가 많고 환자가 많다는 이유로 경기도에 그 감염병 전문 병원을 국비 100%로 지원을 해주셨는데 당시 강원도도 이러한 이유로 지원을 피력했지만 결국 지원을 받지 못했는데요.
아, 네. 네.
조속히 감염병 전문 병원의 지원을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아까 소방서 얘기해 주셨는데 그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인식을 하시고 이 부분의 개선에 대한 필요성을 같이 공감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